전라남도 강진의 어느마을에 몇 대째 도자기를 만들어 오고 있는 늙은 할아버지 도공이 있었답니다. 도공은 도자기 기술을 배우려는 제자들과 딸 옥희와 함께 살았지요. 옥희는 하루 종일 도자기 만드시는 아버지와 제자들의 밥을 차려주며 일손을 도우며 살고 있었어요. 어여쁘고 마음씨 고운 옥희를 좋아하는 총각들 가운데 치수와 설리라는 총각이 있었어요. 도공의 딸 옥희를 사랑하던 치수는 어느 날 용기를 내어 고백을 했어요.
내 마음을 받아주오. 나도 이제 도자기 청자를 잘 구울 수 있게 되었으니 옥희 씨와 결혼하고 싶어요.
아버님 말씀으로는 저희 가마의 구운 그릇이 아직 완성작품이 되려면 멀었다고 하던데요. 저는 아버님께서 훌륭한 청자를 만들 때까지 결혼할 수 없어요.
그런 말 하지 마시오. 임금님도 우리 청자가 훌륭하다고 칭찬하시는데 스승님은 왜 아직 부족하다고 하시는지 모르겠습니다.
아직은 때가 아니랍니다.
매정하게 돌아서는 옥희의 모습에 어찌할 바를 모르던 치수는 스승을 찾아갔답니다.
저희 가마에서 나오는 청자는 최고 수준에 이르렀습니다. 이제는 저도 결혼해서 따로 가마터를 잡아 제자를 기르고 싶습니다. 그러니 예쁜 따님 옥희와 결혼하게 해주십시오.
늙은 할아버지 도공은 조용히 말했어요.
상감청자 도자기를 아직 완성하지 못했으니 결혼하기 전에 기술을 더 배워야 한다. 그리고 청자의 빛깔도 훌륭한 경지에 이르지 못했다. 그러니 네가 남아서 상감청자를 완성할 때까지 더 노력해야 하느니라.
치수 총각이 옥희와 결혼하고 싶어 했지만 옥희는 그만 설리 총각에게 마음을 주고 있었어요. 그 사실을 알게 된 치수는 너무 속상하고 괴로워서 다 만들어진 청자를 부수고 한바탕 난리를 쳤답니다. 그러자 할아버지 도공은 제자 치수와 설리를 한자리에 불렀어요.
지금 우리에겐 상감 기술을 완성하는 것이 시급하다. 먼저 상감 기술을 완성하는 사람에게 내 딸과 결혼할 수 있게 해주겠다. 그리 알거라.
다음 날부터 치수와 설리 두 사람은 상감청자를 완성해서 서로 옥희와 결혼하려고 열심히 노력했어요. 청자를 만들었는데 마음에 안 들면 부수고 수많은 청자를 만들었지만 스승인 도공께서 말씀하신 상감 기술을 완성하지 못해 계속 부수고 또 만들고 있었어요. 몇 달의 시간이 흘렀지만 둘 중 누구도 상감청자를 아직 완성하지 못하고 있었습니다. 달빛이 아름다운 어느 보름날 밤, 치수는 둥근 달 위로 지나가는 구름과 기러기를 보았어요.
저렇게 아름다운 모습을 청자에 담을 수만 있다면.
그 순간 어떤 생각이 스쳤는지 치수는 자리에서 벌떡 일어나 가마로 달려가서 물레를 돌리기 시작했어요. 며칠 동안 물레만 돌리던 치수는 허리가 잘록한 병을 만들고 그 위에 아름다운 구름과 하늘을 나는 학을 새겨 넣었답니다. 조각칼로 새겨낸 구름과 학 안에는 하얀 흙을 채워 넣었고요. 상감청자를 만들고 있었답니다.
초벌 구이를 마치고 유약을 정성스럽게 발라 다시 한번 구우면 이제 완성되는 거야.
그 순간 치수는 옥희와 결혼하기 위해서가 아니라 정말 오로지 훌륭한 상감청자를 완성하기 위해서 최선을 다하고 있었답니다. 치수는 도자기의 완성을 위해 가마의 마지막 불을 뗐을 때였어요. 점점 뜨거워지는 가마 옆에서 옥희의 얼굴이 떠올랐고 연이어 완성된 상감청자가 떠올랐답니다.
훌륭한 상감청자를 완성하기 위해 내가 무엇을 더 할 수 있을까?
가마의 불길을 물끄러미 쳐다보던 치수는 갑자기 불이 활활 타오르는 가마의 아궁이를 향해 조금씩 조금씩 다가갔어요. 그리고 그 뜨거운 불길 속으로 자신의 몸을 집어넣으면서 치수는 중얼거렸어요.
드디어 상감청자가 완성되는구나.
치수가 온몸을 던져서 만든 상감청자는 참으로 아름다웠어요. 늙은 도공은 깜짝 놀랐어요.
아니, 이렇게 훌륭한 상감청자를 볼 수 있다니 믿기지 않는구나.
그러나 사라진 치수를 다시 보지 못한다는 슬픔에 눈물을 흘렸습니다. 늙은 도공도 설리도 그 누구도 보지 못했던 아름다운 상감청자를 치수는 그렇게 자기 자신을 태워서 만들어 완성되었답니다.